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그 유리구슬봉 포토카드를 제가 만 원을 받았는데 이게 갑자기 연락 오셔서 혹시 유리구슬봉 포카를 받을 생각 있냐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유리구슬봉 포카가 예린 언니밖에 없기도 하고 이게 무료로 주신다니까 그냥 받, 받아서 이제 우편으로 배송을 하신다고 했는데 이분이 그 빠른 등기로 배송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에 왔는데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려고 해요. 아, 이렇게 아니 따로 포장 안 해주셨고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쁘죠? 이게 제가 포카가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제가 친구한테 받은 게 예린 언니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예린 언니라 그래서 예린 언니만 모으고 있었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렇게 유리구슬봉 포카 후기였습니다. 이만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비공구 구매 후기인데요. 이렇게 씨유끼리 택배로 구입, 그, 구입을 했고 일단 저는 어, 아마 오천 원 어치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원래 오포 오천 원이었는데 이분이 반, 그 무겁, 우편 무게 때문에 반택이 안 되냐고 하셔서 제가 원래 지에스만 하는데 그냥 씨유로 이번 해봤고 어, 반택포 육천 원 어치 구입을 했어요. 이게 제가 주소를 안 가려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는데 아니, 어, 이렇게 안에 엄청 푸짐하게 있고 이 지퍼백도 넣어주셨더라고요. 오, 대박. 제 영상에서 못 봤던, 아, 이거구나. 제가 지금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말 감사합니다. 늦은 배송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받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오픈 채팅방에서 거래를 해봤고 제가 원래 꽃피님 도안만 거의 모으잖아요. 근데 제가 되게 푸짐하게 주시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거래를 했고 이렇게 손거울은 꼼꼼히 뽀기 같은 데 싸서 보내주셨어요. 친절하시더라고요. 제가 오 대박 진짜 예뻐요. 이렇게 너무 예쁘고 제가 요 엽서가 제가 두 세트가 들어가 있었는데 제가 엽서 중복을 싫어해가지고 바꿔달라고 하셔서 했는데 이제 출처를 모르는 이 신비 손거울이랑 어, 바꿔주시겠다고 하셔서 이렇게 했고 제 인생 처음으로 지퍼백입니다. 진짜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날이 이날인데 똑같은 것 같죠? 네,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이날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퍼백 소장이지만 당연히 소장 지퍼백이고 이거는 이분이 이제 그 소봉투를 원래 넣어주시기로 했는데 소봉투가 이 박스에 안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떡매로 바꿔주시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스위트피님 도안으로 이렇게 해주셨고 그다음에 제 처음으로 이거 노트입니다. 예린 언니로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출처, 우연히 출처인가 봐요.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너무 너무 귀여운 은하 언니 떡매예요. 애플이잖아요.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거 소장을 할 것 같아요. 제가 꽃피님 도안만 하는데 이것도 꽃피님 도안, 네, 꽃피님 도안 출처 판쓰고 그다음에 이건 은하 언니 여름여름에 이날 진짜 예뻤는데 다른 멤버들도 이렇게 은하 언니 엽서인데 되게 많네요, 엽서가. 그리고 이거는 꽃피님 도안 손, 손거울. 네, 이 뒤에는 거울이라서 보여드리지 않았고 신비 손거울이랑 은하 언니 손거울 이렇게 있고 이렇게 반택포 육천 원어치 구매 후기였습니다. 네, 이만 안녕.